사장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본죽 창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본죽은 대한민국 죽시장의 선도주자로 높은 인지도와 안정적인 수익성을 자랑하는 브랜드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창업을 하게 된다면 정말 돈이 될까요? 본죽의 성공 비결부터 수익 구조, 하루에 백만 원 팔면 얼마 남는지, 점주들의 현실적인 불만까지 낱낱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본죽에 대해서. 이천이 년 설립된 본죽은 당시 집에서만 먹던 죽을 브랜드화하며 외식 시장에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아이엠에프 위기 이후 웰빙과 슬로푸드 열풍을 타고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었고, 특히 병원 근처에 입점하며 맛있는 환자 음식이라는 특별한 포지션으로 많은 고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본죽은 프리미엄 보양죽, 영양죽, 별미죽, 전통죽, 유아 맞춤죽 등 다양한 메뉴를 제공하고 있고, 반찬으로 제공되는 무말랭이, 오징어 초무침, 장조림, 동치미도 별미로 소문나 따로 판매될 정도입니다. 요즘엔 짬짜면, 하프앤하프 피자처럼 두 가지 맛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반반죽 메뉴까지 출시하며 트렌드를 적극 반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비빔밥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본죽앤 비빔밥 매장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방문한 일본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끌자 국내 성공을 발판 삼아 이천오 년 일본 도쿄에 첫 해외 매장을 열었고, 현재 도쿄는 물론 이치하라시에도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받은 브랜드지만 국내 창업의 현실은 다를 수 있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창업자의 관점에서 수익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본죽과 본죽앤 비빔밥 매출. 본죽 매장의 월 매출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 정보공개서를 바탕으로 본죽 매장의 연 매출은 약 이억 육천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십이 개월로 나누어 계산하면 월 매출은 이천이백이십만 원이고, 이를 삼십 일로 나누면 하루에 칠십사만 원의 매출이 발생합니다. 사실 이렇게 매출만 놓고 보면 상당히 안정적으로 보이지만 실제 순수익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주요 매출 구성을 홀 매출 칠십 퍼센트, 배달 매출 삼십 퍼센트라고 생각하고 순이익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본죽 월 매출 이천이백이십만 원에서 빠져나가는 비용을 살펴보면 원재료 사십이 퍼센트, 약 구백삼십이만 원, 임차료 약 백팔십만 원, 십이 평 기준, 인건비 약 사백삼십이만 원, 직원 두 명 기준, 배달 매출 비중의 배달 수수료 약 이백만 원, 로열티 월 매출의 일 점 삼 퍼센트 약 이십구만 원, 기타 비용, 카드 수수료, 관리비, 세금 등 이백육십삼만 원, 총 비용은 약 이천삼십육만 원으로 이천이백이십만 원에서 발생 비용 이천삼십육만 원을 빼면 백팔십사만 원이 남습니다. 원재료비가 높은 것은 쌀과 같은 기본 원재료들만 생각하면 저렴할 것 같지만 전복, 쇠고기 등 고급 재료를 사용하여 음식을 만들기 때문에 원가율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본사가 지점에 재료를 공급할 때 마진을 붙이기 때문에 가맹점주의 원가 부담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임차료 같은 경우도 병원이나 상업지역에 매장이 입점해 있기 때문에 고정비 부담이 높은 편입니다. 또한 매장을 방문하는 홀손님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조리와 서빙 인력이 모두 필요하며 직원 운영 비용이 많이 듭니다. 매출이 증가하더라도 직원을 더 고용해야 하기 때문에 이익이 크게 높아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점주가 직접 근무하면 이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지만 점주의 노동 강도가 매우 높아질 수 있습니다. 배달 수수료의 경우 전체 매출 중 삼십 퍼센트가 배달 매출이기 때문에 이천이백이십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를 계산하면 약 육백육십육만 원의 매출이 배달에서 발생합니다. 배민원, 한집 배달, 배달대행 수수료를 생각해 봤을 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가 발생하므로 육백육십육만 원의 삼십 퍼센트인 이백만 원이 지출됩니다. 본죽앤 비빔밥의 경우 연매출은 삼억 육천구백칠십구만 원이고 월매출로 환산하면 삼천팔십만 원입니다. 하루에 백삼만 원의 매출이 발생합니다. 월매출 삼천팔십만 원을 바탕으로 계산해 보았을 때 원재료비 사십이 퍼센트 천이백구십사만 원, 임차료 십이 평 기준 백팔십만 원, 인건비 이 인 기준 사백삼십이만 원, 배달 수수료 이백칠십칠만 원, 로열티 월매출의 일 점 삼 퍼센트 사십만 원, 카드 수수료, 관리비, 세금 등 기타 비용 삼백육십삼만 원으로 총 이천오백팔십육만 원이 비용으로 나갑니다. 순이익의 경우 월매출 삼천팔십만 원에서 비용 이천오백팔십육만 원을 제외하면 사백구십사만 원입니다. 세 번째, 창업 비용과 회수기간. 본죽앤 비빔밥 창업에는 최초 가맹 비용 이천이십만 원, 매장 개설 비용 칠천백칠십팔만 원, 별도 공사 비용 평균값 천오백만 원으로 총 일억 칠백만 원의 돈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상가 보증금이나 권리금은 별도입니다. 본죽앤 비빔밥 월 순이익 사백구십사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초기 투자 비용을 회수하려면 월 순수익 기준으로 약 이십이 개월, 일 년 십 개월이 소요됩니다. 이 기간은 매장 위치, 지역 특성, 본사의 정책에 따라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점주님의 불만. 본죽은 십 년 이상 운영된 매장이 전체의 육십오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안정적인 브랜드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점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점주님들의 불만을 가지는 대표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배달 반경 확대. 최근 본사가 배달 반경을 확대하는 정책을 도입하면서 같은 지역 내 본죽 매장들끼리 고객을 뺏어가는 일이 생기고 있어요. 예를 들어 기존에는 고정적으로 매출이 나오던 매장이 새로 들어온 매장과 배달 고객을 나눠야 하는 상황이 되었어요. 이런 구조는 점포 간 경쟁을 더욱 심화시키고 기존 매장의 수익 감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서 점주님들의 갈등을 유발하고 있답니다. 두 번째, 반반죽 메뉴 강요. 본사는 최근 트렌드에 맞춘 반반죽 메뉴를 강제로 도입하도록 요구하고 있어요. 듣기에는 재미있고 좋은 아이디어 같지만 이 메뉴는 점포에 따라 재료비가 더 많이 들고 조리 과정도 까다로워 운영 부담이 크게 늘어난다고 해요. 점주님들 입장에서는 이 메뉴가 과연 매출에 긍정적 영향을 줄까? 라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더욱이 본사에서 강제로 요구한다는 점에서 추가적인 불만이 발생하고 있답니다. 세 번째, 본사의 수익 극대화 정책. 본사의 운영 방향이 점주님들과의 상생보다 본사 이익 중심으로 흐른다는 비판도 많아요. 특히 원재료비의 본사 마진이 과도하게 포함되어 점주님들의 부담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전복이나 소고기 같은 고급 재료를 사용할 때 본사가 공급하는 식재료 가격이 타사 대비 높게 책정되었다는 이야기도 종종 들려와요. 결국 점주님들이 원가 부담을 고스란히 떠안게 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셈이죠. 네 번째, 본사의 고액 배당금 문제. 본죽 본사는 최근 몇 년 동안 매년 삼십억 이상의 배당금을 지급해왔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무려 삼십이억 사천팔백만 원을 배당하며 삼 년간 총 구십삼억을 배당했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같은 기간 동안 본죽의 부채 비율이 사백구십 퍼센트까지 치솟았다는 점입니다. 점주님들의 입장에서는 회사의 재무 상태가 이렇게 나빠지는데 왜 고액 배당금을 우선시하는 걸까? 라는 의문과 불만이 가질 수밖에 없겠죠. 본죽과 본죽앤 비빔밥은 여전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죽 프랜차이즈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창업을 고려한다면 초기 투자 비용과 본사의 정책 변화, 그리고 가맹점 간 경쟁 심화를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해요. 오늘 영상이 본죽앤 비빔밥 창업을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